이준석, 배신과 재기의 드라마틱 스토리. 오늘은 한국 정치판의 드라마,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캐릭터, 이준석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싸가지 없는 이준석, 이준석에 대한 호불호는 극명합니다. 보수주의자라고 스스로 말하지만 보수의 주류에서 이준석은 늘 금쪽이었습니다. 그의 탁월한 말과 글은 누구나 인정하지만 옳은 말도 싸가지 없게 하는 이상한 능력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그의 거침없는 언변은 팬덤을 형성하며 문재인 정부의 지나친 젠더 정책에 반감을 갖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준석에게는 늘 어떤 꼬리표가 붙었습니다. 이준석은 한국 현대 정치사에서 독특하고도 논란이 많은 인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그는 이십 대 젊은 나이에 정치에 입문하여 화려한 언변과 날카로운 논리로 주목받았고 다양한 별명들과 논란의 중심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뚜렷이 드러냈습니다. 그의 정치 인생에 얽힌 별명들과 그 배경, 그리고 관련된 사건들을 통해 이준석이라는 인물의 다층적인 면모를 살펴보겠습니다. 박근혜의 키즈는 그가 정치판에 등장할 때의 꼬리표였습니다. 그는 그 당시 최고의 권력자인 박근혜의 직접 영입 케이스였습니다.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이라는 봉사단체에 박근혜가 직접 방문하면서 그를 픽했습니다. 이십 대의 앳된 청년은 등장부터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젊은 세대에게 최근 들어가지고 지지율의 지금 우리가 젊은 세대에게 최근 들어가지고 지지율의 고전을.
엄친아의 전형인 그는 기존의 정치인들에게서 보지 못한 당돌함과 권위주의적 정치에 염증을 느낀 대중들에게 신선함과 탁월한 대중소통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마삼중은 그의 또 다른 별명입니다. 마이너스 삼선 중진이라는 별명은 정작 자신은 내리 삼 번이나 지역구에서 낙선했지만 탁월한 선거 전략가이며 여론 분석가로 중진의 무게감을 가진 정치인이라는 조롱의 별명이었습니다. 팔. 이천이십 년 자신의 고향 노원병에서 내리 삼 번 낙선을 했었죠. 그는 쉽게 비례를 받을 수도 있었지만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낙선에는 안철수와의 악연도 한몫을 했습니다. 지역구 특성과 악재들이 겹쳤지만 그의 득표 능력은 입증했습니다. 이준석은 아무도 이길 거라고 생각지 못했던 이천이십사 년 동탄에서 승리하면서 총선의 주인공이 되면서 마삼중이란 꼬리표를 떼었습니다. 윤석열과 이준석의 이야기는 스릴러의 막장 드라마 못지않죠. 이준석 없이 윤석열이 대선에 승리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막상 윤석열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국민의 입당부터 당대표 패싱을 하면서 논란을 만들었고 그것은 이준석에게는 불행의 시작이었죠. 이준석은 당대표가 되기 전에 한 유튜브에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지구를 떠나겠다는 농담을 했고 윤석열은 그것을 잊지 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윤석열은 당선되자마자 이준석을 점점 소외시켰고 결국 당내 권력 다툼 끝에 이준석은 국민의힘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유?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준석의 개혁 성향과 독립적 태도가 기존 정치 문법과 충돌했다는 거죠. 뜬금없는 계엄을 일으키고 계몽이라고 말장난을 하는 윤석열의 실체를 그때는 아무도 몰랐지만 이준석은 알고 있었지 않았나 싶네요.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국회 관계자의
는 치욕스런 꼬리표를 붙여서 내쫓김을 당한 이준석은 양두구육이란 말로 유명한 눈물의 연설을 하기도 했죠. 그 후로도 윤석열은 국민의힘 이 년 동안 당대표를 육 번이나 갈아치우는 기행을 저질렀죠. 아마도 앞으로도 없을 전무후무한 기록이 아닐까 싶네요.
윤석열은 대선 기간 불거진 갈등을 해결할 생각이 전혀 없었죠. 그냥 없는 죄도 만들어내는 검사 출신답게 터무니없는 꼬리표를 달아서 몰아냈죠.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대선 토론에 나왔을 때만 해도 사람들은 설마 했었죠. 그렇지만 윤석열의 비상식과 저열함을 이준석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때만 해도 사람들은 이준석을 싸가지 없게 대선 주자를 대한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국민의힘에서 쫓겨난 이준석, 그럼 나는 내 길을 간다 하고 개혁신당을 차렸습니다.
여러분, 대통령과 싸운다는 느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여기까지는 완벽한 정치 드라마죠.
집권 일 년 차의 대통령과 싸우겠다 결심했을 때 그 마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주인공이 핍박받아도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이야기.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나옵니다. 정치만은 그야말로 매일같이 동지가 적이 되고 배신이 일상인 곳이죠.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 처음에는 이준석 대통령 만들겠다 며 사십 대 대통령 이준석을 만들겠다는 공약으로 당원들의 지지를 얻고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당대표에 당선되자마자 이준석을 배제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비서실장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제는 손에 피 묻힐 생각을 하세요. 개혁신당의 대표는 나 허은아입니다. 허은아 대표의 이런 행보에 당원들은 분노했습니다. 이게 배신이 아니면 뭐냐 하며 당원 소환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허은아와 이준석, 이 두 사람의 갈등이 개혁신당 내 분열로 이어지면서 신당은 지금 그야말로 위기에 처한 상태입니다. 허은아는 아마도 다른 대선 주자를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경선을 빙자해 이준석을 발판 삼아 인지도를 쌓으려는 사람들과 기자회견을 하면서 이준석을 비난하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개혁신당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준석은 항상 역경 속에서 새로운 전략을 찾았다는 겁니다. 그는 허은아와의 갈등에도 불구하고 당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대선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지 않으신다 하더라도 저는 이 길을 가겠습니다.
윤석열의 계엄으로 조기 대선이 현실화되고 있고 그는 가장 먼저 대선 출마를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도와주신다면은 그날은 더 길...
그는 다시 한번 자신만의 정치적 메시지로 승부수를 던지려 하고 있습니다.
버텨내고 나에게 와가지고 항상
보수는 지금 위기입니다. 보수주의자를 자처하는 그는 극우로 치우친 국민의힘 후보와 어떤 전략적 동맹을 맺을까요? 아무도 당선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동탄 선거를 이겼듯이 또 한 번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준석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정치인의 굴곡진 삶이 아닙니다. 한국 정치의 변화와 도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는 배신과 좌절 속에서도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 존경하는 대전과 세종, 한남과 충북의
그럼 이준석의 다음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가지고 달려들면은 대한민국 정치, 대한민국의 병폐, 대한민국의 적폐 싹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허은아와의 갈등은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정치판의 이 끝없는 드라마를 지켜보며
같이 달려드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준석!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정치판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